예, 안녕하십니까. 퍼씰수학전문학원 고등부 강사 남호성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선일여고 수학2 이제 문제 풀이 및 그냥 분석자 나왔는데요. 요번 선일여고 시험 먼저 얘기한다고 하자면 시험 어려웠습니다. 여태까지 올해 나왔던 시험, 출제되었던 시험 중 가장 어려웠고요. 올해 이제 선일여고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의 그 출제 기조를 보면은 여태까지 나왔던 거는 이제 예전엔 이제 모의고사 중심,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에서 이렇게 중심을 냈다고 하자면은 요즘에 좀 약간 달라졌어요. 틀이 달라져서 올해 내내 그랬는데 이제 좀 약간 특이한 문제나 어떻게 변형 문제나 좀 거기다가 요번 그나마 이제 학생들이 점수를 좀 킵을 할 수 있었던, 지킬 수 있었던 거는 이제 부교재에서 이제 많이 부교재 출제가 좀 있었는데 요번엔 부교재 출제도 많지 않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기출에서 출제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디서 출제됐냐 하면 이제 여러 가지 유형별로 이제 좀 많이 좀 생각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많이 좀 출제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이 학생들한테는 매우 어려웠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19번까지의 객관식과 그 다음에 서술형 1, 2, 3번 총 3문항 출제가 됐었는데 우선 22문항입니다. 이제 객관식 마찬가지로 객관식 19문제, 이제 서술형 3문제가 출제가 됐거든요. 근데 이때 이 객관식 문제 중에서 객관식 11번부터 19번까지가 딱 봤을 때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맞추기 힘든 문항들이 되게 많이 출제가 되어 있어요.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힘들었고 서술형 1, 2, 3번도 서술형 1번부터 3번까지에서도 녹록하게 그냥 풀 수 있던 문제는 그나마 서술형 2번 정도? 근데 서술형 2번도 생각 잘못하면 틀릴 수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번 시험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이번에 등급이 좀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상대평가니까 너무 맨 처음 점수 맞았을 때, 나왔을 때 이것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뭐가 문제가 어떻게 출제됐고 어떻게 푸는 건지 같이 보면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힘내십시오. 우선 이제 문제 띄워놓고서 같이 풀이 보도록 하죠. 예, 객관식 15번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 이제 딱 보는 순간 학생들이 당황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었는데 같이 한번 어떻게 푸는 건지 같이 한번 보죠. 3차함수 fx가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때 x축에서 평행한 접선이, x축에 평행한 접선이 한 개만 갖고 있대요. 그쵸? 이 말인즉슨 fx가 3차함수 f 어차피 이렇게 세 가지의 개형을 갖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 다음 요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들아 x축 평행한 접선 하나 갖고 있는 건 이 케이스입니다. 그쵸? 아이고, 이렇게 이 케이스 하나가 되겠죠? 그러므로 이때 당시에 본다고 하자면 이제 f'x에 대해서 얘에 대해서 이제 도함수를 보게 되면 이제 도함수는 그쵸, 이렇게 만들어질 테니 그쵸? 중근입니다. 지금 y equal f prime x가 중근을 갖게 하는 케이스예요. 이제 그 케이스에 대해서 먼저 보는 것이 이제 기본인데 우선 가보죠. 하면 이때 어떻게 볼 거예요? 이제 미분하면 되겠죠? F prime x가 현재 ax의 제곱에 플러스 2에 b 플러스 3x일 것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예요. 이때 그쵸? 중근 가질 테니까 판별식 t가 0보다 0이어야겠죠? 그쵸? 그러면 봅시다. 반의 제곱일 테니까 그쵸? b 플러스 3의 제곱일 것이고요. 마이너스 a일 테니까 플러스 a에 a 마이너스 4가 0을 만족할 겁니다. 이제 여기서 학생들이 많이 막혔는데 얘들아 이거 뭐냐면 원방이에요. 원의 방정식. 잠깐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a-2의 전체 제곱에 그쵸? 플러스 4 플러스 4 해주면 되니까 그 다음에 b 플러스 3의 제곱이고 이게 지금 4예요. 이런 원방이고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것을 만족하는 원일 테니까 지금 등호만족이잖아요. 그쵸? 등호만족일 테니까 이제 원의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면서 반지름 2짜리 원이에요. 그쵸? A하고 B 사이에 존재하는 것이고요. 이때 넓이라고 하자면 이때 그쵸? 이제 이렇게 존재할 수 있겠죠. 원이. 해당 원은 이렇게 존재할 겁니다. 아이고, 원이 제대로 안 그려졌네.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2,3. 그럼 이때 얘가 지금 2고 얘가 지금 3인데 마3 이렇게 존재할 것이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이 A, B를 만족하는 모든 점이죠. 그럼 이때 당시에 뭐였던 거야? 가장 먼 거는 원점 지나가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그쵸? 반지름 길이는 여전히 2일 것이고 이렇게 본다고 하자면 지금 여기의 넓이는 어떻게 돼? 얘가 그쵸? 3이고 얘가 2일 테니 그쵸? 루트 9 플러스 4가 되니까 13 되겠죠? 거기다가 플러스 2도 해주면 여기서 문제의 최대값이었던 그쵸? 거리의 최대였던 2 플러스 루트 13이 됩니다. 알면 쉬운데 이때 이걸 처음 접하면 아마 많이 부담 됐을 겁니다. 그쵸? 이렇게 푸는 문제였어요. 그쵸? 좀 아쉽죠? 봅시다. 그럼 그 다음 문제 또 한번 또 보죠. 예, 이번에 걔가 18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학생들 많이 틀렸어요. 이 답이 이제 3분의 8인데 3분의 4라고 써서 틀린 학생 많거든요. 이것도 같이 한번 보죠. GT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함수 fx가 지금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gt고 이것과 x축 사이에 둘러싸여 있는 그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이죠. 그러면 이때 얘들아 우선은 gt의 그래프를 잠깐만 먼저 보면 gt는 현재 이렇게 만들어지죠. GT 그래프가 현재 t가 0보다 클 때는 1-t일 것이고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될 텐데 이게 여기 y equal gt죠?
이렇게 그려질 텐데, 이때 문제 온다고 하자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얘잖아. 이때 어떻게 할 거냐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와 같은 범위랑 x가 0보다 작은 범위로 따로 봐야 돼요. X가 0보다 크다라고 하자면 이때 당시 fx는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0까지는 이제 이 부분이 되겠죠? 음수의 지역이니까. 그러므로 뭐인 거야 이거? T 플러스 1로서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디? 그쵸? 0부터 x까지는 0보다 큰 영역의 그래프를 그대로 가져올 테니 마이너스 t에다가 플러스 1 dt가 되겠죠. 이렇게. 괜찮나요? 그 다음부터 적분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그냥 기본 계산이고요. 이거 2분의 1 t제곱에 플러스 t에 대해서 적분일 것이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에서 플러스 t에 대한 적분 되겠죠? 이렇게. 괜찮나요? 그러면 이거야 뭐 계산이 기본이니까 마찬가지 0 마이너스, 그쵸? 이거 2분의 1 x제곱에 마이너스 x일 것이며, 그 다음 이쪽 온다고 하자면 어떻게 만들어져? 그쵸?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어디? X에서 0을 빼는 것이니까 문제는 없죠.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2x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이 범위입니다. 그럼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은 데도 있겠죠. 좀 경우를 나눌까요? 이렇게 가죠. 그러면 x가 0보다 작은 범위라고 하자면 이때 fx는 또 어떻게 만들어질 거야? 그쵸? 마이너스 x부터 0까지인데 얘가 지금 양수예요. 그쵸? 양수일 테니까 그래프 양수 그래프 갖고 와야겠죠. 양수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플러스 1 되겠군요. 이 그래프이고, 그쵸? 0부터 x까지의 그래프를 본다면 얘가 지금 음수예요. 그러니까 음수 지역의 그래프를 갖고 와야겠죠? 그러니까 t 플러스 1 dt입니다. 이렇게. 괜찮나요? 봅시다. 그 다음부터는 계산 똑같아요. 일반 계산이고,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일반 계산이죠. 괜찮나요? 합시다. 그러면 그쵸, 0에서 뺄 겁니다. 누구를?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를. 그 다음 저쪽도, 그 다음 이쪽도 본다고 하자면 마찬가지로 그쵸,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마이너스 0이 될 테니 이 부분 본다고 하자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그쵸, x제곱 플러스 2x가 돼요. 대칭이에요. 그쵸? 그러면 얘들아 이제 그래프를 잠깐 보면 어떻게 만들어질 거야? 그래프 본다고 하자면 이제 넓이일 테니까 0보다 그쵸 작을 때 얘 먼저 할까요? 마이너스 2하고 0에 대해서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쟤는 0하고 2에 대해서 그려지는 그쵸 이렇게 위로 볼록 그래프가 될 겁니다. 그쵸? 이렇게 여기에 넓이는 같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전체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전체 넓이는 6분의 2차 함수니까 접선 사이 그 뭐야? 2차 함수하고 그 직선 사이의 넓이니까 6분의 3의 차이. 그 다음 최고차의 계수가 지금 1인가요? 그쵸? 그 다음 이게 몇 개? 양쪽 두 개가 되겠죠? 하여서 2분의 답은 3분의 8이 됩니다. 이분을 3분의 4로 쓰신 분들이 많아요. 그쵸? 반쪽만 구한 것이죠, 사실. 그래서 구하는 법을 모르는 건 아닐 텐데 좀 많이 안타깝지 않나 합니다. 예, 이런 풀이였어요. 예, 그러면 그 다음 문제도 또 볼까요? 예, 객관식 19번입니다. 이 문제도 은근히 학생들 이제 계산해서 막히거나 이제 그쵸, 많이들 틀렸죠? 이 문제도 같이 보도록 하죠. Fx가 현재 3차 함수입니다. 3차 함수 fx에 대해서 요것일 것이고요. 이게 뭐야? x equal 알파에서 극대, 베타에서 극소를 갖습니다. 두 점 이렇게 있을 것이고요. 얘가 지금 어디에서 그쵸? 이 두 점이 극점들인데 얘네가 극대와 극소점이 1,0에서 대칭이에요. 상당히 중요하죠? 이때 실수 AB의 곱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갑시다. 우선 3차 함수 그래프 최고차항에서 양수일 테니까 이렇게 흘러갈 것이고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갖죠. 하자면 x equal 알파와 x equal 베타에서 각각에 대한 극점을 가질 겁니다. 그 밑에 그쵸? 도함수를 보게 되면 도함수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일 것이며 그 다음에 뭐인 거야? 얘네가 바로 그쵸? 이 상태에서 얘가 바로 1,0이죠. 1,0에 대한 대칭일 테니. 그럼 첫 번째 우리 뭐 할 거냐면 우선 f1이 0인 것 같, 그 1,0에 대한 대칭인 점을 최대한 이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대칭이죠. 점대칭이 될 건데 얘들아 보면 알겠지만 얘가 3차함수의 변곡점이죠. 변곡점이 x equal 1일 테니까 변곡점에는 지금 뭐야? 세근의 합에 3으로 나눈 값일 테니 a는 1인 거 바로 잡으셨을 겁니다. 다들 이 정도는 했겠죠? 그 다음 또 하나 뭐 있어? f1이 0이잖아. f1이 0일 테니까 이제 문자 하나 b에 대해서 어느 정도 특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 그 다음 대입해 봅시다. 3인가요? 그쵸.
3일 것이고 그 다음 3b가 되나요? 마이너스 3b 제곱 되겠죠? 플러스 8입니다. 얘가 0 되겠네요. 그럼 넘겨 정리하면 3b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b 9 빼기 3이니까 6이 되겠죠? 마이너스 6 이퀄 0일 거예요. 그럼 3으로 나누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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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그러면 1, 1 마찬가지로 2, 1 맞불일 테니 여기서 발생하는 b값은 두 개가 되네요. 마이너스 1과 2인 거죠. 두 번째, 극대와 극소를 모두 가질 테니 이때 당시 발생하는 f'x는 두 실근을 가져야 되죠. 3x제곱에 미분하게 되면 3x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3b가 되겠는데 이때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 상태에서 이퀄 0이었을 때 그쵸? 판별식 D가 0이어야겠죠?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겠죠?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그러면 반의 제곱이니까 이건 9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네요. 그쵸? 마이너스 9b 제곱입니다. 그쵸? 얘가 0보다 커야 돼요. a는 1이죠. 그러면 9를 앞에서 넘기게 되면 그쵸? b제곱은 이항시킵시다. b제곱은 어떻게 만들어져? 그쵸? 지금 1보다 작거나 같을 테니 a는 지금 그쵸? 1보다 작거나 같을 테니 보자. 맞나요? b는 지금 어떻게 만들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곱이 아니죠. 1보다 작을 테니 이때 당시에 만족하는 b값은 누구밖에 안 돼? 마이너스 1밖에 안 되죠. 이렇게. 괜찮나요? 그러므로 이때 이렇게. 그럼 a는 1, b는 현재 몇이었던 거야? b는 마이너스 1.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ab는 마이너스 1 되겠군요. 이렇게. 되니라. 뭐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 그쵸? 이 문제도 아마 시간의 압박이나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부분 잡지 못했으면 좀 고생 좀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푸는 거였죠? 그러면 이제 서술형 한번 더 가보죠. 예, 서술형 1번입니다. 예, 문제 보면 이거 학생들이 이거 많이 당황했던 것 같아요. 이거 틀린 학생들 꽤 있던 것 같은데 어떻게 푸는지 같이 한번 보죠. 우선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버전 내에서 부등식의 예인데 얘가 항상 성립하래요. 그쵸? 항상 성립하게 하는 그쵸? 자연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였는데 이항시켜서 같이 보죠. 하면 x의 n 플러스 1제곱에다가 마이너스 n 플러스 1x 마이너스 이거 n제곱 마이너스 7n 플러스 8 이퀄 0보다 큰 건데 우선 얘를 우리는 그냥 fx라고 합시다.
그럼 fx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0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문제였어요. 그러면 우선은 이때 얘에 대해서 우선 미분 한번 해봐야겠죠? 미분하게 되면 n 플러스 1에 이건 x에 n제곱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 돼요. 그럼 얘가 n 플러스 1에 대해서, 그쵸? 이제 묶여 들어갈 테니까 이렇게 만들 것이고, 현재 지금 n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이때 당시 n은 지금 자연수예요. 그러면 이때 x가 1 될 땐 무조건 0이죠. 근데 이때 x가 1을 제외해서 본다고 하자면, 이제 1이 아닐 부분에 대해서 본다고 하자면 x가 1보다 작을 때에서는 음수 지역이 있을 거고 x가 1보다 클 때 100% 양수일 겁니다. 그러면 얘의 그래프를 본다고 하자면 지금 도함수의 그래프가 본다고 하자면 도함수가 현재, 그쵸, 뭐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할 거예요. 이렇게. 괜찮나요? 잠깐만. 이쪽에 쓸까요? 뭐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할 겁니다, 지금. 아, 그래프는 약간 다를 수 있어요. 그냥 대략적인 그래프이고 틀릴 수 있습니다. F'x가 현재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을 테니, 그쵸? 뭐야? fx는 0보다 큰 버전 내에서라고 하자면, 그쵸? 얘가 바로 최소값 되겠죠. 다시 말하면 뭐야? 그쵸? F1만 0보다 크시면 만족한다는 이야기죠. 갑시다. 하여 F1이 0보다 크다. 가볼게요. 1 들어가면 1이겠죠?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7n 플러스 8일 것이고, 그 다음에 1 들어가면 이거 n 플러스 1이에요. 그럼 넘겨 정리하면은 n제곱에, 그쵸? 그 다음 마이너스 6n, 보자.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 넘기면 플러스 7 8 되겠군요. 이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되겠죠. 1, 1에, 그쵸? 4, 2에 마마일 테니 이걸 만족하는 n값의 범위는 지금 2부터 어디까지야? 4, 4, 4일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자연수 n은 몇 밖에 없어? 3밖에 없겠죠. 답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푸는 문제인데, 그래서 알면 쉬워요. 근데 아마 시험장 들어와서 처음 봤으면 당황하지 않았을까 하는 문제이긴 합니다. 예, 우선 예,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제 서술형 2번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 더 보죠. 네, 서술형 2번입니다. 이제 이 문제도 그쵸, 학생들 괜찮았나요? 가보죠. 최고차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입니다. 이제 얼만큼 잘 세련되게 풀었는지 한번 궁금하군요. 4차 함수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최고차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이고요. y equal f'(x하고 x축 사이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지금 몇이라고 하고 있어? 32라고 합니다. 이때 fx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모든 함수에 대해서 그쵸, fx는 지금 무슨 함수? 그쵸, 우함수죠.
Y축 대칭이죠? 그러면서 알파하고 베타에서 극소값이 존재합니다. 그럼 극대도 하나 존재하겠죠. 그러면 4차 함수의 그래프를 잠깐 보게 되면 이제 이런 식의 그래프일 겁니다. 극소가 0일 테니까 극소값 바로 잡았을 거고, 이때 이제 대칭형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얘가 지금 y equal fx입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가 될 것이며, 본다고 하자면 그쵸, 얘가 지금 x equal 0 되겠죠. 이때 이제 32를 이용할 건데 얘를 의도가 있어서 계산 좀 편하게 하려고 마이너스 2하고 2a로 잡을게요. 얘가 좀 계산이 약간 더 편하니까 가보도록 하죠. 그럼 마찬가지로 얘에 대해 이제 도함수를 보면은 3차 함수죠. 3차 함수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들어질 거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얘가 y equal f prime x일 거고, 이건 4x의 세제곱 플러스 뜨르륵 하면서 갈 것 같아요. 최고차항에서 1이니까. 보자. 그 밑에 여기가 마이너스 2a고, 그쵸, 0이고 2a가 될 건데 합쳐서 넓이가 지금 32가 돼야 돼요. 그쵸? 그러면 이때 x축과 사이 넘기니까 지금 여기 넓이 합쳐서 32, 아니 여기 16? 그쵸? 여기도 넓이로 본다고 하자면 16의 넓이를 가져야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럼 넓이 얘기 잠깐만 하면 이제 넓이 어떻게 볼 수 있어, 얘들아? 이거 우리 원래 integral 0부터 2a까지 오고 fx 잡는 건데 우리 그렇게 안 풀죠. 그쵸? 우리 어떻게 풀 거예요? 0부터 3개 근잡아서 풀 건데 우리 비율관계를 바로 볼 수 있죠. 몇이었어 이거? 6분의 3에 차이가 몇이야? 2a. 최고차의 계수 몇이야? 4. 그쵸? 근데 여기다가 뭐가 붙어야 돼? 보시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이때 뭐가 붙어야 돼? 그쵸? 이제 보정이 필요하죠? 반대 여기서부터 어디? 여기 중간까지의 길이 곱해줘야 되죠. 몇이었어? 우리 많이 연습했죠? 이번에 내신 대비할 때 이렇게 하면 몇이었던 거야? 그쵸? 3a 이렇게. 이게 몇이야? 16. 반쪽만 구한 거니까. 괜찮나요? 합시다. 이제 정리 한번 해보죠. 정리하면은 그쵸? 이거 4 약분할까요? 4 약분하면 4만 남겠네요. 그 다음 3 약분하면 2가 남나요? 그쵸? 2분의 이거 8 a에 얘까지 4제곱 되나요? 세제곱에 이렇게 따로 볼까요? 세제곱에 3a 3은 약분했죠? 이렇게 a 그러니까 4제곱. 그러면 약분하면 얘는 4a의 4제곱. 그러면 a의 4제곱, 4의 4제곱 4니까 a의 제곱은 2 되니라. 그러면 a가 뿔마이 상관없죠. 지금 a 양수 잡았으니까 a는 1이겠죠. 지금 양수니까 이렇게. 괜찮니라. 보자. 그러면 fx 끝난 것 같아요. 그럼 fx는 현재 어떻게 볼 수 있어? 최고차항 계수 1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2 얘가 2가 될 테니 마이너스 2하고 2를 두 번씩 만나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그쵸? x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x 플러스 2의 제곱부터 들어갑시다. 괜찮나요? 그럼 뭐야? 이거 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일 것이고, 우리가 구하려는 이 최종 fx 값은 뭐가 되는 거야? x의 4제곱 마이너스 8x의 제곱 플러스 16이죠. 이렇게. 그래서 4차 함수 구하는 방법인데, 이거 비율관계로 풀었으면 좀 빨리 풀었을 겁니다. 근데 아마 계산했으면 약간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않았을까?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닌가 합니다. 오케이. 우선은 요번 이제 선일여고 잠깐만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요번 시험 이제 아까 초입부에 말씀드렸지만 11번부터 19번까지 구간, 그리고 1번부터 3번 서술형 구간, 특히 서술형에서는 계산보다는 이제 논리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 부분이 특히 객관식 부분이 많이 어렵지 않나 해요. 그래서 요번 학생들, 선일여고 학생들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그만큼 그 상대평가니까 아마 등급 컷이 좀 많이 내려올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번 겨울방학 준비 잘해서 이제 고3이죠. 잘해서 이제 좋은 결과 또 만들어 봅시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그러면 또 다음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